앵글만 짜고 있으면 저기 오지 않을까? 과연한 기대를 해보는. 음, 지하로 갈래? 헤이, 어, 숨겨진 바로 창고, 지하방 있긴 해. 자, 어디가자키 뭐더라? 필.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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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뭐냐 진짜로? 야, 이 뭐야? 이거 뭐야? 이거 뭐던지나따라 이거 뭐야? 이다 뭐야? 이거 이중문 이거 문바이걔같 이거 뭐야? 이거 뭐야? 이거 뭐야? 이다뭐다 이거 버린다 Want you back but I don't know if I do 야, 빠라바하 <laughs> 그거 하지 마세요. 무슨 일이야? 왜그 작전으로 와죠? 어? 네. 뭐야? 아니 왜 S 가 지나갈 때안니 갑자기 나다가 여기야? 아니 갈수어 살치 좀 살치 좀. 우진 살치 좀. 어. 살치 중, 살치 아니거 어, 근데 1풀다 사람 다 사람. 으시 <laughs> <안주시죠? 웃음> 으로야 2층으로 갈까? 2층, 2층 가자 오케이 오케이 표주니까 어? 어? <laughs> 이 방향으로 <나중에 웃음> 오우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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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한번더오 주고 내 오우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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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우오어 오우! 오우! 오흔 오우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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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이 오우! 오우! 오 다이스 이 이겼는데? 절대 안 되지 <laughs> 어쩔 몽타니요 <타뇨. 웃음> <laughs> 어쩔 몽산유 야, 해자 해라, 그냥 해자해라 그냥 아하 잠깐 이 약해도 한바퀴가 안돌아가 여기야 이게 클럽이지 <laughs> 야, 에코, 이어 에코. 이어 그렇지 에야 이어 그렇지 가자 <laughs> 바로 장애물 장애 장애 이게 뭐아 <laughs> <laughs> s t 이 오케이 노마드가 트라이 no one has tried you. You're 레시좀얻봤나 봐. 이거 점프 되니까 별의별 사용법이 나오는구나. 와우. 오 h e user b 오 쉣. 오 쉣. 아, 어, 로 피셜 STO로 해 볼까? 아, 대는 그냥, 삭제하면 안 되나? 진짜, 진심으로. 작전 중 사망, 처리. <웃음> 맞지 맞지. h a t s t 파게 t Coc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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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c o 거기에 o c o coco, 와 이거 사운드가... 쉐에에 봐요 우어 어? 어? 뭐야 아니 어떻게 알았어 어디까지가? 아, <laughs> 아 뭐야 이거? 아 미안해, 아니 <laughs> 뭐야 어? 야, 야, 어? 야 이놈아, 아니, 나보고, 목숨 걸고, 하라고? 도전! 아, 토각으로잔 당했고... <놀들> <놀들> 그 아, 토잔, 아, 토잔, 아, 토잔, 아, 토한테 토잔, 아, 토 아, 토잔, 아, 토잔, 아, 아, Bandits. Der Bandit. Der Bandit ist schon WHA- アッ <laughs> 아 까비 왜둘 하나도 보셨어 에반데 Nice. Huh? <laughs> Be advised, Op Four has located a bomb. 그렇지. 너마 <이놈아>, 가자. 어? 하하하하. <laughs> 캐리. 오, 라이언이 막 써요. 오쉣 나는 눈을 깜빡였어 뿌린데 죽어있. <laughs> 안박가 했는데 여지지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..아니 뭐 저, 저기 죽인 거였는데 지금 죽인 거잖 내가 죽였어 나 여기 캐슬 <목소리> 에, 블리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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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블리츠랑 캐슬을 맞다잉? 실패 실망이는데 <목소리> 이거 어, 가 드론을 못 꾸리는구나. 어? 呀。<Yeah. S 2>